자, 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건설안전 어, 관련 법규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. 어, 기본적으로 이제 건설안전 관련 법규라 하면은 어, 산업안전보건법, 그리고 이제 산업안전보건법, 그 다음에 규칙, 시행령, 이런 파트 부분들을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산업안전 기준에 관한 규칙, 예, 그것까지 확실히 보시면 됩니다. 실질적으로 이제 규, 어, 산업안전보건 규칙 같은 경우에는 어, 내용 자체가 좀 암기할 사항들이 많고요. 그 다음에 보건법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어, 건설안전 뭐 다른 것들 다 포함해서 산업안전까지 다 포함해서 어, 전반적으로 아웃라인이 형성이 되어 있는 것들입니다. 한번 보시면요. 어, 저 산업안전보건관리 체계 같은 경우에는 어, 기본적으로 이제, 이제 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시행령, 그 다음에 시행규칙과 안전보건규칙, 그 다음에 취업 제한의 규칙, 그 다음에 고시, 예규, 훈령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체계를 외울 필요는 없고요. 어, 요런, 요런 것들이 있다. 이런 식으로 어, 안전보건관리 체계가 형성이 된다는 걸 아시면 되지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안전조치죠. 안전조치는 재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필요한 조치를 해야 되는 위험 종류입니다. 어, 기본적으로 보시면은, 자, 안전조치를 할 경우에 안전조치를 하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된다? 어, 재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필요한 조치를 해야 된다. 그 종류는 무엇이다? 그 종류는 기계, 기구, 그 밖에 설비에 의한 위험, 그 다음 폭발성, 발화성, 인화성, 물질 등의 위험, 그 다음에 전기, 열, 그 밖에 에너지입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용을 보시면은 설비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물질이 있어요. 그 다음에 뭐가 있다? 에너지가 있다 이 말이죠. 요 세 가지 틀에서 보시면 돼요. 자, 기계, 기구, 설비, 그 다음 폭발성, 발화성, 인화성, 물질, 전기, 열, 에너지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됩니다. 이해되셨죠? 자, 넘어갈게요. 요것만 외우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재해를 예방 방지한다. 재해를 방지하기 위한 필요 조치를 하는 작업 종류는 무엇인가 라는 내용입니다. 자, 여기 보면 굴착 작업이 있고요. 하역 작업, 운송 작업, 운반 작업, 그 다음에 중량물 취급 작업, 그 다음에 어, 채석 작업, 벌목 작업, 조작 작업, 해체 작업, 그 밖의 작업입니다. 아, 요거는 좀 외우시는 게 좋은데요. 자, 굴착 작업, 하역 작업, 운송 작업, 운반 작업, 중량, 채석, 벌목, 조작, 해체. 요렇게 좀 정리를 해 놓으세요. 아, 글자만 따라서 해 놓으셔도 되고요. 자, 요런 식으로 보시면 되죠.
자, 이것이 뭐냐면 요게 이제 흙막이 벽이라고 보시고요. 위에 이제 어, 여러 가지 뭐 사, 어, 사면이라 볼까요? 옹벽이로 봐도 상관없고요. 그래서 이제 어, 하부로 굴착한다, 뭐 물건 운반한다, 뭐 덤프트럭에 실어서 운송한다, 그 다음에 무거운 것을 취급한다, 돌을 깬다, 그 다음에 나무를 벤다, 뭐 이렇게 기존의 건물을 세워놨는데 해체를 한다. 그래서 그림을 하나 그리셔서 어, 그 내용을 하나씩 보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재해를 방지하기 위한 필요한 조치를 해야 되는 어, 장소, 장소입니다. 요거 같은 경우에 좀 중요하거든요. 이거 시험에 잘 나옵니다. 자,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<clears throat> 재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조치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방지를 했느냐. 자, 근로자가 추락할 위험이 있는 장소. 그렇죠. 그 다음에 토사나 구축물 붕괴할 우려가 있는 장소. 이건 외우시는 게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물체가 떨어지거나 날아올 위험이 있는 장소. 그렇죠? 어, 그래서 낙하, 뭐 비래라고 보시면 돼요. 낙하, 비래. 그 다음에 천재지변. 천재지변 발생할 우려가 있는 장소. 되셨나요? 앞에 보면은 이제 설비하고 막 에너지하고 있었죠? 물질하고. 그거하고 또 비슷한 거예요.